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의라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한 의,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를 가리키는 거죠. 자, 우리 인간은 율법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 칭함받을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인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의라는 것은 우리 사람, 사람은 도저히 이룰 수 없는 건데 하나님은 도대체 무엇을 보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가? 우리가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또 깨달아야 합니다. 자, 하나님의 의. 자, 이 의가 얼마나 참 귀하고 값진 것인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자, 우리는 다 죄인이잖아요. 아담이 죄를 범함으로, 범함으로 인해서 모든 인간은 죄인입니다. 다 죄를 가지고 태어나요. 그런데 이 죄인을 향해서 예를 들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법정, 하나님 나라의 법정에서 하나님이 재판관이신데 그 재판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죄인을 향해서 너는 죄 없다 이렇게 인정하시는 거예요. 무엇을 보고 우리를 죄 없다 인정하시는가? 오늘 그것을 대해서 우리가 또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예, 그 하나님의 의, 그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의. 이십일 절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자, 하나님의 의는 오래전부터 율법과 선지자들, 구약 성경을 통해서 이미 약속된 말씀이죠. 그 약속된 것을 하나님은 이루시는 건데 그 약속은 무엇이냐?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어 의를 세우시고 또한 죄사함을 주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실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사야 오십삼 장 한번 보실까요? 이사야 오십삼 장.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로 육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자, 여기서 그가 누구를 가리키는 걸까요? 여기서 그. 자, 여기서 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오래전부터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고, 때가 되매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의를 세우시고 죄사, 죄를 사하여 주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불의한 인간을 하나님께서 의롭다 인정하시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는 의롭다, 너는 죄 없다 인정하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 아담이 왜 죽었습니까? 아담, 인류의 조상 아담. 아담이 죄 때문에 죽었잖아요. 선악과 따먹고 죄 때문에, 죄, 죄 때문에 들어 죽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네가 그 선악과 열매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하나님 말씀 불순종해서 죽은 거예요. 죄 때문에. 그래서 사망이 들어온 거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죽으셨는데 다시 살아났어요. 왜 살아났어요? 죄가 없기 때문에 살아난 겁니다. 죄가 없기 때문에 사망이 예수님을 가둘 수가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죽기까지 온전히 순종하심으로 십자가 달려 죽었지만 죄가 없기 때문에 다시 살아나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셨는데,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 예수님의 의가 우리에게 덧입혀진다는 거죠. 이게 놀라운 사건이에요. 우리가 무엇을 행해서, 무엇을 통해서, 무엇을 바쳐서 하나님께 의롭다 칭함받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의를, 그냥 예수님이 내 죄를 지고 십자가 달려 죽으셨구나 믿기만 하면 그 의가 우리에게 그냥 전가되는 거예요. 자, 구약 시대에는 다섯 가지의 제사, 제사가 있었습니다. 다섯 가지 제사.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 이 다섯 가지 제사가 있었는데 이 제사는 다 예수님을 예표하는 거잖아요. 장차 예수님이 오셔서 산 제물이 되실 것을. 자, 레위기 일 장 한번 보실까요? 레위기. 자, 레위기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자, 레위기 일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예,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자, 이것은 번제에 대한 말씀이잖아요. 번제, 완전히 태워드리는 제사, 번제. 자, 이 번제 예물을 보니까 이 번제 예물을 누가 가져오냐면은 그 번제를 드리는 사람이 직접 가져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내가 하나님 앞에 번제물을 가지고 가면 우리 스스로가 직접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제물을 가져가요? 흠 있는 거를 가져갑니까? 흠 없는 걸 가져갑니까? 예, 흠이 없는 제물을 가져가잖아요. 흠 없는 소나 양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내가 직접, 우리가 직접 데리고 가서 그것을 제단 앞에 가서 그 머리에 내가 직접 안수하는 겁니다. 안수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수할 때 우리의 죄가 그 예물에 가, 넘어가는 것이고 그 예물, 예물의 흠 없음이 우리에게 전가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물은 내 죄 때문에 죽는 거고 우리는 그 예물의 그 흠 없음으로 인해서 다시 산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 그 모든 사건은 예수님께서 완전한 의를 이루시고 이루시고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건데 그 완전한 의를 우리가 믿기만 하면, 예수님이 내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믿기만 하면 그 예수님께서 이루신 온전한 의가 우리에게 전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죄인이지만, 우리는 말할 수 없는 죄인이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이 이루신 그 의를 보시고 너는 죄 없어, 너는 의인이야 인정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엄, 엄청나게 정말 감, 정말 우리가 말로 할 수 없는 감격, 감격스러운 장면인 거예요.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입니다. 죄인이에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 순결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에요. 더 이상 죄 안에서 우리는 갇혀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나는 정말로 의인이 됐구나, 내 죄가 사함받았구나 늘 감사하면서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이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한 것처럼 오늘 우리도 이제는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순종해 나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과거에 우리는 다 죽었어요. 과거에 우리는 이제 없습니다. 과거에 내 죄, 과거에 내 못된 성품, 못된 버릇 다 없어요. 다 우리 예수님께서 짊어지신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내가 어떤 사람이었던지 그 과거에 매여서 너무 힘들어 낙심하지 마시고 이제는 아, 정말 주님 안에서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 새로운 의인이 되었다. 나는 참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인이다. 그러한 자부심을 가지시고 죄에서 떠나 의의 길을 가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살려서 정말로 죄 가운데 있던 우리를 참 자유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아버지께서, 아버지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로 이제는 죄인이 아닌 의인이 되었다는 것을 굳게 믿고 그 모든 것은 우리 예수님의 대속으로 말미암았다는 것을 깊이 깨닫고 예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우리 아담이 범죄함으로 인해 죄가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하였지만 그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다 끊어버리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의를 이루어서 그 온전한 의를 다 짊어지시고 우리의 죄악까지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우리는 그것을 바라봤을 때 자신 저것은 예수님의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다. 우리는 비웃고 비방했지만 사실 그것은 우리를 위한 죄값, 우리의 죄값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다시 알게 됐습니다. 우리는 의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부끄러운 죄인이지만 그 죄를 우리 예수님께서 대신 짊어지신 것을 늘 깊이 깨닫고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이 정말 죄악 많은 세상이지만 그 가운데 우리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시여, 오늘 또한 삼 일 예배가 있사오니 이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예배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건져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며 또 그 안에서 우리가 참 기쁨을 누리고 참 자유를 누리는 믿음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